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오늘은 사랑이가 움직이는 LOL 서프라이즈 펫을 가져왔어요. 와, 너무 좋아요. 우, 정말 귀엽고 신기하네요. 여기 밑으로 쭉.
오!
우와!
우와!
우와! 다른 엘오엘들보다 엄청 큰 것 같아요, 사이즈가. 열어볼게요. 우와! 여기에 이렇게 세 가지였네요. 우와, 이쁘다.
근데 사랑아, 움직이는 펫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움직이나요?
네. 여기를 켜주면 돼요.
어?
헉, 어머, 너무 신기하다. 안녕?
오이?
귀여워!
아니, 대답도 해, 사랑아.
Oh my god! 사랑이가 머리에 한번 쓰다듬어 주도록 할게요. 말이 많네, 말이 많아.
아, 말이 많아 뭐라고 막 그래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제 그럼 사랑이가 세 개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물병이 나왔어요.
어?
이렇게.
물병? 자, 두 번째는 뭘까요?
오, 열었다.
뭐, 뭐라고 자꾸 뭐라고 하네요.
우와, 컵케이크 나왔어요.
두 번째 뭐예요?
컵케이크. 케이크, 핑크 컵케이크.
자, 세 번째는,
어? 이게 뭐지?
세 번째가 뭔가요?
저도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렇게 세 개가 나왔는데 뭔가 얘한테 먹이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우유병부터 한번 먹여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왜?
야. 아!
먹어, 먹어, 먹어. 먹는 소리 들리죠?
네. 어, 볼도 빨개졌어.
볼도 빨개지고.
되게 신기하다.
오! 자, 다음 케이크. 오, 먹어, 먹어, 먹어. 먹는 소리 들리죠?
Oh my god. 이거를 어디 놀러 가서 자기 고양이 강아지처럼 키울 수 있겠네요. 사랑이도 고양이 강아지가 너무 키우고 싶었거든요. 대신 요 엘오엘 움직이는 펫을 키우면 되겠네요. 두 번째도 열어볼게요.
자, 두 번째 움직이는 LOL Surprise Pet! 자, 열어볼까요?
오!
오! 우와, 뒷모습.
다른 친구예요.
다른 친구예요.
예!
짜자자잔!
다른 친구 뽑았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또 세 가지가 나왔고요. 귀여운 친구가 나왔어요. 또 소리를 들어볼게요. 똑같은 소리는 아니겠죠?
강아지 같아요. 이야, 귀여워.
다른 소리예요. 너무 좋다.
오!
그러면 또 사랑이가 말을 시켜볼게요.
네?
안녕?
오, 대답도 하고. 오!
멍멍멍멍멍멍.
어, 너무 귀엽다.
그쵸? 너무 귀엽죠?
자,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여기에는 빠밤!
또 페트병이 들어가 있었어요.
자, 두 번째는 빠밤.
에?
에? 그거 뭐죠? 공 같아요. 공, 공, 공. 자, 세 번째.
마지막은 피자.
오, 세 번째 피자 나왔어요.
<laughs> 나도 먹고 싶다. 사랑이가 먼저 어, 이 우유부터 줘보도록 할게요.
네. 오, 잘 먹는다. 오, 오, 오. 볼도 빨개지고. 어우, 잘 먹는다. 이번에 피자, 피자, 피자 좀 주세요. 피자.
피자요? 피자 알았어요.
자, 피자 먹어볼까요? 냠냠냠냠. 어, 너무 좋아서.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자, 세 번째 공 같아요. 공 갖고 놀아봐, 사랑아. 음, 아, 또 아주 귀여운 친구가 나왔네요.
아, 그러면 너도 여기 옆에 있어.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친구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세 번째 친구는 이 친구예요.
빠밤.
우와! 다른 친구예요, 여러분!
오,
다른 친구예요. 너무 좋아요. 어우, 너무 귀여워. 그럼 목소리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 달라, 달라, 달라. 귀가 막 움직여.
사랑이가 말을 한번 걸어볼게요.
네.
안녕? 어, 귀여워라. 아이 착해라. 아이 착해.
과연 뭐가 또 들어있을까요? 볼까요?
너는 여기 잠깐만 있어. 이걸 먼저 뜯어볼게요.
자, 첫 번째. 짜잔. 어, 뭐예요?
아, 사랑이가 너무나 좋아하는 이 감자튀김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빠밤.
어? 아, 두 번째는 마이크 장난감이 나왔어요. 마이크 장난감.
오, 마이크 장난감. 세 번째 뭘까요?
아, 물병 텀블러. 오!
아,
이거 뭐예요? 먼저 감자튀김.
감자튀김 먹어볼까? 좋은가 봐. <laughs> 네?
이번에는 바로 마이크를 갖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마이크. 오, 달라 달라. 반응하는 게 다 달라요, 사랑아.
어, 그러게요.
그쵸?
반응한 게 다 달라요.
오,
얘는 꼬리를 흔들렸고, 얘는 귀를 흔들렸고, 얘는 얘도 귀를 흔드는 것 같아요.
그래요? 자, 텀블러 과연? 요? 어, 꼭꼭 먹는다.
그러게요. 너무나 귀여운 친구였어요. 어, 너무 귀여워요. 오늘은 사랑이가 움직이는 엘오엘 서프라이즈 펫을 열어봤는데요. 너무나 좋았어요. 사랑이 단 한 번에 똑같은 친구들도 뽑지 않고 다른 친구들을 뽑았어요. 너무 좋아요. 얘들아 조금 조용히 좀 하렴. 오, 여러분 진짜 움직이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까보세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얘들아 좀 조용히 좀 하렴. 아이 귀여워.